지난주 나누었던 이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로운 삶, 이렇게 아름답게 출발을 했습니다마는 이 새로운 삶을 실제로 살아가는 것, 또 누리는 것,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왠가 하면 경험했다시피 세상살이가 내 계획대로 내 마음대로 척척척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혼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결혼을 했는데 부부 사이가 여의치가 않고, 또 아기는 낳고 자녀는 점점 자라는데 내 마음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전혀 거기에다가 도움이 안 되는 배우자, 또 도통 말이 안 통하는 어른들 내지는 가족 친척들, 나름대로 노력을 했는데 답이 보이지 않는 그와 같은 때를 우리가 종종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때 낙심하죠. 감정이 상합니다. 답이 없어 보이는 그때도 새로운 삶을 열어갈 수 있습니까? 성경에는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불가능하게 보이지만 언제나 우리에게 성경은 새로운 삶의 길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로 주셨던 말씀인데요. 5절에 보면 특별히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다. 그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이 비유는 쉽게 이해하라고 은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우리가 누구인지를 먼저 기억하라는 거예요. 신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신분이 뭐예요? 나는 포도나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은 포도나무, 너희는, 나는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신분은 포도나무가 아니라 가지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데, 특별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구원 사역을 그야말로 바로 코앞에 두고 이 예수님께서 친히 선택했던 제자들에게 주셨던 고별 메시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고별 메시지입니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그만큼 중요한 메시지가 달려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너희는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또 주목해 가야 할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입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부분. 우리가 정리해 가야 할 부분이 이것입니다. 가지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포도나무 붙어 있을 때에 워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 일을 어떤 일들을 하더라도 소용이 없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의 의지가 있고 노력도 할 수도 있고 최선을 다할 수도 있는데 왜 할 수 없다는 것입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전제하신 거예요. 이 말은 내 나름대로, 내 계획대로, 내 방식대로 아무리 애를 써도 무엇이 되는 것 같은데 결국 아무짝에도 쓸모없다. 좀 강조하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는 거예요. 내가 나름 의도를 가지고 내 방식대로 총동원해서 했는데 되는 일이 없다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찰스 스윈돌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지금도 아주 왕성하게 활동을 하시는 분인데 책을 엄청나게 쓰신 분이에요. 이분이 요한복음을 주석을 하면서 이 포도나무 이 가지 비유는 구원 사건, 구원에 관한 부분이 아니라 신자의 생명력에 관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이미 일러준 말대로 너희는 깨끗하게 되었나니, 이 말은 구원을 얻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이 계속해서 말씀이 가는데 이 가지 포도나무 비유는 이제 신자의 생명력에 있어서 열매 생산 문제와 관계되어져 있는 부분을 지금 언급해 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저는 정확한 표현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보십시다. 여러분, 가지 스스로 의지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가지가 내가 좀 볼륨이 너무 약하다, 좀 볼륨이 좀 세서 해야 되겠다, 힘을 쓰고 용을 쓰고 말이죠. 가지 스스로 노력을 하는데 가지가 점점 볼륨이 이게 튀어지죠. 제가 아주 어리석은 이야기를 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가지 할 일 따로 없어요. 그냥 붙어만 있으면 됩니다. 붙어만 있으면 돼요. 나는 누구냐? 예수님께서 조금 있으면 너희들에게 엄청난 소용돌이가 올 것이다, 내가 죽으면. 근데 그들을 앞에 두고 마지막 고별 메시지 가운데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이 의미 가운데 중요한 것, 너희는 내게 붙어 있으라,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붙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나 나름대로 하는 것 의미 없을 뿐만 아니라 나름대로 인간적인 차원에서 때로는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무엇을 이루었다 한들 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시리즈 설교를 처음에 시작할 때 누가복음 15장 집 나간 아들 탕자라고 그러죠.
비유를 시작을 했는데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이 있어서 유산 챙겼어요. 이민 갔어요. 자기 방식대로, 자기 나름대로, 자기 계획대로 그 당시 잔머리 엄청 굴려가지고 떠나서 뭐 여기도 투자하고 노름도 하고 뭐 좀 재미도 나름대로 엄청나게 노력을 했어요. 얼마간 잘 되는 것 같았는데 그동안에는 좋았을 것입니다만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돼지 우리 안에 들어갑니다. 쥐엄 열매 먹기도 힘들다라고 했어요. 최선을 나름대로 자기 방식대로 했습니다만은 결국 그와 같은 신세로 전락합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15장도 비유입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도 비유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비유가 아닌 실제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았어요. 너 이방 나라, 저 니느웨 백성에 가서 회개하라 메시지를 전해라. 이 메시지를 받고 준비합니다. 그리고는 백삭을 준비하고 항구로 갑니다. 근데 이 이방 나라 니느웨로 가는 배가 아니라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겉보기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고 움직였어요. 항구로 갔어요. 그런데 엉뚱한 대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와 전혀 달리 헌신적인 행동을 했습니다마는 소용이 없었어요. 자기 나름대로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폭풍을 만났습니다. 던져짐을 당합니다. 큰 물고기 뱃속에 어두움에 갇힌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비유가 아니로 실제였다는 거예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또 하나 보세요. 노아 홍수 이후에 조금 성경을 위로 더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동방으로 동방으로 갔는데 시날이라고 하는 엄청난 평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이들이 생각합니다. 야, 이제 우리 살기 좋은데 더 이상 어떤 노아 홍수 아니라 뭐 노아 할아버지 홍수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안전하게 잘 살아보자 해서 성을 쌓습니다. 그리고 높은 탑을 쌓습니다. 그래야 우리 스스로 보호하고 우리 생각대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쌓았던 성이 무엇입니까? 바벨입니다. 이 바벨이라고 하는 단어가 혼잡, 혼란이 왔다는 거예요. 결국 바벨, 혼란 가운데 빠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것 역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결국 혼란만 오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 예수님을 떠나 우리 자신의 생각 나름대로 나의 방식 최선을 다했지만 고고학자들이 보면 좀 우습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야말로 쓸데없는 큰 돌무더기 바벨만 쌓게 만 것입니다. 근데 와, 봐봐라, 지구라트 봐봐라, 엄청나다. 인간 스스로 우리는 대단하다고 착각한 존재가 누군가요? 전 인간입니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결혼합니다. 인도하고 행복을 자녀들에게 주기 위해서 그야말로 일타 강사 내지는 <laughs> 쪽집게 과외 강사도 붙이고 공부를 열심히 시킵니다. 갖은 노력 다 합니다. 그건 나쁜 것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되죠. 이 경쟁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루었어요. 의사도 되고 엔지니어가 되고 변호사도 되고 교사도 되고 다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부모를 몰라요. 무시해요. 그 어느 순간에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어느 순간에 내 아이가 아니에요. 괴물이 됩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적지 않은 사람들이 경험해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결혼 생활이 잘 안 돼요. 내 방식대로, 내 나름대로. 내가 아무리 자녀 교육을 잘해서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도 아니에요. 배우자도 내 편이 아니 그야말로 남편이 남의 편이에요. 아무 소용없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도 새로운 삶을 열어갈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그들이 예수님께서 택한 그들에게 십자가 달리시 직전에 고별 메시지 무엇입니까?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주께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그렇게도 중요하기에 1절에서 15절까지 이 거하라, 붙어 있으라, 떠나지 말라, 이와 같은 단어, 헬라어 메노라고 하는 이 원어 어근을 쓰여진 단어가 11번이나 기록되어질 정도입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에게 앞으로 엄청난 너희들에게 소용돌이가 올 것이다. 직면을 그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가지다. 가지다. 내게만 붙어 있으라. 여러분, 아무리 크게 낙심하고 실망해도, 아무리 그 어떤 상황이 답답해도 지쳐있어 그야말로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다 찾아와도 이 한 가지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언제요? 내가 새로운 삶을 열어가기를 원하면 내가 주께 붙어 있는가? 내가 가진가?
내가 가지이면 주께 붙어 있으면 주님께서 주시는 영양분을 반드시 받아 먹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께서 주시는 영양분을 지금 먹고 계시나요? 가지가 하는 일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주께 붙어 있는 데 있습니다. 또 하나 두 번째로 새로운 삶은 자, 새로운 삶 단어 자체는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실제는 만만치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는 항복 선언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제가 5절을 읽습니다. 구체적으로요. 나는 포도나무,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 말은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있으라, 이 이야기와 똑같습니다. 가지가 할 일이 없어요. 포도나무에 붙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와, 볼륨을 좀 키워야 되겠나? 뭐 영어를 쓴다고 해서 가지 스스로 볼륨을 키워갈 수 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의 방식으로 나의 힘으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은 스스로 포도나무가 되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무엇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그 포도나무에서 주시는 그 영양분을 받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 방식으로 자기 안에 있는 그 무엇으로 시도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때 잘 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뭐예요? 누가복음 15장을 보시고 요나를 보시고 대부분 인생을 한번 보세요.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 중요한 것을 누가복음 5장에 보면 베드로 등장합니다. 중요한 사건입니다. 실제입니다. 이 베드로와 그 어부 친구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이 이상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 인생 지금까지 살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이 실패했다. 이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실패가 실패가 아닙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물 싣고 이제 피곤한 몸을 집에 돌아가서 쉬기를 원하는데 예수님께서 좀 배를 띄울래? 그리고는 말씀도 하시고 부탁을 합니다. 다시 나갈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볼래? 라고 했을 때 이 베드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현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현실 가운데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여기에 있습니다. 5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에 선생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를 썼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는 거예요. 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가 붙잡아야 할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 방법대로 나름대로 통하지 않아서 했는데 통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한 것 아닌가요? 우리가 아무리 시도해도 얻은 것이 없다고 한 것은 어떻게 보면 항복, 한국말로 항복, 영어로 surrender. 난 할 수 없다. 할 수 없었다. 그런 선언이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된다. 그건 항복입니다. 답이 없다는 거예요, 나로서는. 여러분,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 되나요? 어느 순간에 와, 자신 있게 졸업하고 자신이 그야말로 박사학위까지 받고 이제는 모든 것 다 할 수 있겠다 쫙 했는데 안 돼요. 부부관계도 안 되고 자녀교육도 안 되고 사업도 지금까지는 잘 나갔는데 어느 순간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것을 우리 모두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름대로 그야말로 백방 노력했는데도 할 수가 없어요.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일이 더 꼬이는 것 같아요. 그때 다양한 감정의 형태로 우리를 괴롭힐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낙심입니다. 야, 그 자신감 가지고 시작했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열정도 잃어버립니다. 내 인생 여기서 끝나는구나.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두 번째, 피곤합니다. 갑자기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의욕을 잃습니다. 세 번째, 화가 납니다. 왜 이래? 짜증나는 것 당연합니다. 그럼 네 번째, 불안합니다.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 지금도 불안한데 어떡하지? 앞으로 근심, 걱정 생깁니다. 여러분, 나의 노력이 실패로 끝날 때 이런 모든 이 다양한 감정들이 한꺼번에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이 막 몰려왔을 때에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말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했는데 잡은 것이 없습니다. 이 말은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안 됩니다. 이 표현이에요. 항복선, 나는 할 수 없다. 이런 인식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삶을 열어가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 가운데 하나가 여기서 발견할 수 있는데 무엇입니까? 아, 내가 안 되는 걸 또 맞네. 할 수 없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처음에 하셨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너 할 수 없음을 부인하라는 거예요. 항복 선언하라는 거예요. 죽으라는 거예요. 예. 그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자기 부인도 죽음인데 자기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운 말씀입니다. 새로운 삶, 나를 죽인다. 이게 됩니까? 나의 행복을 위해서 지금까지 모든 걸 다 투자하는 그와 같은 삶을 다 살았는데 이거 죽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이야, 나도 이거 안 되는데, 아니 여러분 세대가 어떤 문화인데 포스트 모던이고 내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도 교회도 부모까지 다 버리는 이 세상 가운데 나를 죽이라니 말이 됩니까? 근데 성경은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자기 부인 십자가 지지 않으면 결코 새로운 삶 누릴 수 없다. 자기 항복 선언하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 말이 됩니까, 우리한테? 안 되죠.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형님 따라 처음으로 교회를 가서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가정이 복잡하지만. 근데 그 중학교 시절에 우리 선생님들이, 전도사님이 뭐라고 가르치는가 하면 웨스트민스터 이 소요리 문답을 가르쳐요. 그 제1문이 뭔 줄 아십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대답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제가 듣고 헐 했습니다. 이 말이 되냐 말이에요. 사실 충격받았어요. 근데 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웨스트민스터 Confession을 만들고 대소요리 문답 Catechism을 만들었습니까? 왜 가르쳐야 했습니까? 그것이 바르고 새로운 삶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삶 때문에 고민하고 함께 모여서 야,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했던 친구들은 곁길 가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낙심하고 왜 화를 내고 왜 불안하십니까? 다른 것 없어요. 나의 행복에 금이 가기 때문에. 나의 행복, 나의 만족에 금이 가면 부모도 자녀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너는 가지다. 너 할 수 있는 것 별로 없다. 그냥 붙어 있어라. 그리고 이 베드로를 통해서 항복선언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새로운 삶의 출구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나를 항복하고 그분 안에 그분의 뜻, 그분의 말씀이 내게 공급해 주시는 말씀을 먹고 있으면 불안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 아니에요. 여전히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새로운 삶을 유지하게 되어질 것이, 그것이 가지가 해야 할 일입니다. 마지막으로요. 누가복음 5장을 다시 돌아보면 베드로가 우리 밤이 맞도록 애를 써서 보았지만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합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 제가 그렇게 한번 저희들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삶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가지가 딱 붙어가지고 주님께로부터 받아먹는 이 영양분, 이것 가지고 행해가는 것. 이 말은 뭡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행해가라는 거예요. 사실 이 상황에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이들은 피곤했습니다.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곤한 몸 집에 가서 빨리 쉬기를 원했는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근데 조금 자기들에게 당시 말이죠, 조금 도움이 되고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의지를 분위기를 반전시키려면 어떤 뭐 새로운 도구를 가져오든지. 어군 탐지기 아시나요? 예. 나는 어군 탐지기 처음 봤어요. 몇 년 전에 우리 성도 한 분이 뭐 요트를 샀는데 감사예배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드려달라고 갔는데 목사님 낚시해봤습니까? 안 해봤다 그러니까 예를 마시고 쫙 갔어요. 갔는데 어디 가니까 목사님 저 밑에 보시라 하는 거예요. 뭐가 딱 보니까 여기 스크린에 말이죠. 뭐 시커먼 게 파리도 아니고 막 점이 촉촉촉촉 어떤 좀 크고 막 이래요. 이 뭐냐 이러니까 물고기입니다. <laughs> 그래요. 던지라는 거예요. 딱 던지니까 던지는데 5분도 안 돼가지고 제 물고기 낚시 못합니다. 이 미끼도 잘 못 낍니다. <laughs> 던졌는데 확 이더라고요. 아, 기분이 괜찮더라고요. <laughs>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께서 얘들아 어군 탐지기 가져왔다, 나가자 이러면 와, 예수님 할렐루야 하고 나갔을 거예요.
구체적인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깊은 데로 가볼래? 그물을 내려볼래? 근데 이들은 선생님, 그래도 선생님이 말씀하시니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간밤에는 자기들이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대로 최선을 다해서 던졌습니다만 nothing. 그러나 지금은 뭐예요? 그냥 가요. 똑같아요. 상황 똑, 어군 탐지기도 없어요. 근데 다른 것이 뭐가 있습니까? 엄청난 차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한 거 붙잡고 갔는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배 위에 올라와 계셨어요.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뜻대로 안 되는 영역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계획대로 모든 것 다 노력하더라도 안 되었지만 그 안 되는 영역들이 대단히 많을 것입니다. 사업, 부부관계, 자녀교육 문제, 어떤 꼬이고 꼬이던 그 어떤 문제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안 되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 말은 전제가 있습니다. 주께 붙어 있을 때에 이 영양분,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1990년 정확하게 2월 7일 날 여기 도착을 해서 바이블 칼리지 핸더슨에 있는 바로 도착했는데, 그해 <clears throat> 연말에 70주년 행사에 guest speaker가 오셨는데 나이가 90이 넘었어요. 오스왈드 샌더스라고 하는 분. 그분이 92년 그리고 연말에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참 귀한 분이에요. 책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분이 학장이었던 오스왈드 샌더스 씨가 하나님과 즐거운 친교라고 하는 책에서 새로워짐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다시 말해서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주님께 공급받는 것, 그것이 새로운 삶의 한 일부라고 말씀을 했어요. 일부라고 그랬어요. 새로운 삶을 살아도 낙심하고 고난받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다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사도 바울의 예를 들었습니다. 그는 외견상 새로운 삶을 살았다. 그러나 외견상 엄청난 스트레스, 압박, 그야말로 압도적인 장애와 수많은 사람들의 핍박에 불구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낙심하지 않았다. 아니, 낙심하기를 거부했다라고 하는 이런 귀한 표현을 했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분의 표현이, 그분은, 바울은 주님께 붙어 있었기에 주님께로부터 받았던 영양분 때문이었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의 예를 또 들기를 낙심 가운데 있는 1세기 갈라디아 교회들을 향해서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면 거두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답이 안 보이는 상황, 그때 우리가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항복하세요. 그러나 주께 붙어 있어야 돼요. 내가 확인해 보여야 할 부분은 내가 주께 붙어 있는가 아닌가. 그리고 내가 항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권위를 인정한다, 이 이야기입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내 방식이 아니라, 내 계획이 아니라 그분의 뜻에 맞춰 선택하는 변화의 과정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삶을 열어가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은 나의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끊임없이 변화되어져가는 과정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말씀하시니 그렇게 이제 주께서 주시는 영양분 말씀 그것 때문에 내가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을 열어가고 새로운 삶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끊임없이 도와주셔서 실패하고 낙심될 그 상황 가운데 주께 붙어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나로서는 안 되지만 주께서 말씀하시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 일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몸이 불편하신 분 제외하고 다 같이 일어나셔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우리 찬송을 할까요?